서비스로봇 여러 각도로 들여다보기. 전체 관점 성격 다른 직원들이 모인 작은 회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비스 로봇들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 거예요. 서비스 로봇들을 모아놓으면요, 마치 성격도 다르고 능력도 다르고 특기도 각자 다른 직원들이 하나의 회사를 꾸린 것 같은 모습이 돼요. 말수는 적지만 일은 착실한 호텔 직원도 있고요.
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pick a lane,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비바람을 헤치며 뛰는 야전형 배달 인력도 있고요. 집안일을 묵묵히 대신하는 하우스키퍼도 있고요. 깔끔한 성격으로 살균까지 맡는 위생 담당도 있고요. 길을 완벽히 아는 안내데스크 직원도 있어요. 이렇게 로봇 회사가 있다고 생각하면요, 서비스 로봇 세계가 훨씬 더 생생해져요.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이제부터 실내 서비스, 실외 서비스, 청소 로봇을 다양한 각도에서 인간화해 볼게요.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일.
I took the red pill.
실내 서비스 로봇 정확함, 예의, 매뉴얼 최우선의 모범생 직원들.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인간화 각도 첫 번째, 호텔에서 가장 신뢰받는 신입 직원. 이 친구는요, 고객 앞에서는 말수가 적지만요, 실수 없이 서빙하고요, 좁은 복도에서도 몸을 빼며 지나가고요, 장애물 만나면 아, 지나가세요 하며 양보하는 타입이에요. 즉, 서비스 교육을 완벽히 외운 조신한 신입이죠. 인간화 각도 두 번째, 계산 능력 최강의 경로 최적화 기술자. 이 로봇은 서빙뿐만 아니라요, 항상 가장 빠르고 안전한 동선을 계산해요.
They wanna say my name, but they holding back.
사람으로 치면요, 손님이 불편하지 않게 이동 동선까지 시뮬레이션하는 직원이에요.
They wanna say they hate, but they know it's cap. I ain't play no games, I just do it, that's fact. And I don't feel no shame, it's a mood you lack.
머리가 정말 좋은 거죠.
I go crazy, nah, but I ain't lazy.
인간화 각도 세 번째, 버럭 화낼 줄 모르는 감정제로 직원.
Track after track, I work on this shit daily. Pass me the jack, right as fuel, got me hazy.
아무리 바빠도 짜증을 안 내고요.
About to unpack all these shit I've been chasing.
몇 번을 시켜도 같은 수준으로 일해요.
I've got visions in my head, like memories after death.
예상되는 성격은요, 감정적이지 않고요.
To be a legend instead of something you can forget.
꾸준함은 최강이고요. 실수 확률도 낮아요. 즉, 감정 대신 정확함을 탑재한 직원형 로봇이에요.
I'm living up every breath. I'd rather eat than be led.
이.
I feel the seeds as I spread with every word that I've said.
실외 서비스 로봇 바람, 비, 도로, 보도블록까지 견디는 강철 멘탈 라이더. 인간화 각도 첫 번째, 날씨와 싸우는 투혼의 배달기사. 비가 와도 가고요. 눈이 와도 가고요. 갑자기 고양이가 튀어나오면 피하고요. 공사장 우회도로까지 능숙하게 찾아요. 사람으로 치면요, 고객에게 제때 전달하기 위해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는 베테랑 라이더예요. 진짜 프로죠. 인간화 각도 두 번째, 지피에스가 몸에 내장된 길찾기 달인. 실외 서비스 로봇은요, 자율주행 센서에 라이다에 카메라까지 이용해서요, 항상 스스로 길을 찾아요. 인간화하면요, 길을 절대 안 헤매는 내비게이션 뇌를 가진 직원이에요. 정말 신기하죠? 인간화 각도 세 번째, 체력 무한대의 묵직한 짐꾼. 무거운 물건을 장거리로 옮겨줘야 하기 때문에요. 배터리랑 내구도가 정말 탁월해요.